모토닉은 전통 연료 시스템부터 수소 전장 부품까지 아우르는 핵심 자동차 부품사입니다. LPI 액화 석유가스 분사 시스템을 전문으로 내연기관 엘피지 시장에서 독보적 기술력을 갖고 있습니다. 수소 전기차 에프씨브이용 고압 레귤레이터와 저장 시스템 부품도 개발하며 친환경차 트렌드에 대응하고 있습니다. 전기차 및 전장 기술에도 투자하며 이브이유 친환경차 시장 확대에 맞춰 성장 동력을 강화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매출 약 이천칠백칠억 원, 영업이익률 팔 점 이 퍼센트, 현금 확보와 자기주식 소각 배당 전략으로 주주 환원도 적극적입니다. 하지만 내연기관 수요 감소, 원자재 가격 변동, 기술 경쟁 등 리스크 요인은 주의가 필요합니다. 모토닉, 내연기관 기술과 친환경 전장 부품 전략으로 미래 모빌리티 시장의 변화를 선도합니다.